안녕하세요, 청천입니다. 오늘은 곰믹스맥스 두 번째 강의 크로마키를 이용한 영상합성입니다. 세 가지의 예를 보셨는데요. 우선 크로마키 이해를 위해 잠깐 설명드리고 갈게요. 배경이 되는 영상이 있고 그 위에 푸른색 배경을 가진 V2 영상이 있습니다. V1은 V2에 가려진 부분을 위에서 볼 수 없지만 이렇게 푸른색 배경만 투명하게 만들면 V1 영상 및 V2가 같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원리입니다. 아까 보셨던 크로마키 합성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배경 영상과 크로마키 영상들을 가져다 놓았고 비디오 트랙도 이미 확장해 놓았습니다. V2 트랙을 활성화하고 동영상을 클릭한 후 R키를 눌러 트랙으로 가져옵니다. 나머지 영상을 같은 순서로 V3와 V4에 배치한 다음 적당한 길이에서 커트합니다. 전환 효과는 왼쪽으로 빠르게 스크롤할 건데 윗영상과 아랫 영상이 어느 정도 겹쳐야 합니다. 배경 영상의 편집을 마쳤으면 제일 위에 트랙을 활성화하고 크로마키 영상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펙트의 Alpha Chroma Mask 항목에서 두 종류의 크로마키 중 적당한 것을 선택합니다. 두 가지 기능의 차이점은 바탕색 처리 상태에 따라 미세 조정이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두 번째 크로마키로 해결이 됩니다. 취소를 눌렀는데 프로그램이 종료되네요. 이처럼 곰믹스 맥스는 프로그램 다운이 자주 발생하므로 자동 백업이 필수입니다. 곰믹스맥스의 크로마키 기본값은 녹색이지만 다른 바탕색을 가진 영상도 스포이드로 색을 수집하여 크로마키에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크로마키의 바탕이 완전히 제거되도록 경계값을 조절합니다. 크로마키 클립의 길이가 짧아 복사 붙이기로 늘려주었습니다. 두 번째 영상 이어갑니다. 두 번째 영상은 춤추는 여인의 뒤로 배경이 점차 확대되며 나타납니다.
타임라인에 올려서 편집하는 과정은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크로마키를 적용하니 투명하게 되지 않고 흰색으로 남았습니다. 경계값을 조정해서 해결해야 합니다. 크로마키 영상을 활성화한 다음 이펙트 메뉴에서 변환을 누른 후 변환 썸네일을 선택합니다. 새로 열린 창에서 표시기를 영상 끝으로 이동한 후 추가 버튼을 눌러 키프레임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크기를 최대로 늘려줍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커지게 되는 거죠. 전신이 조금 오래 나오는 것이 좋겠습니다. 타임라인에서 크로마키 클립을 더블 클릭하면 속성창이 열립니다. 모션 그래픽을 이용하여 천천히 커지다가 점점 빠르게 커지는 변화를 주겠습니다. 전신이 나오는 분량이 늘어났죠? 끝으로 공이 튕겨오는 영상 합성입니다. 아까와 동일하게 배경이 될 영상을 타임라인에 불러오고 그 위에 축구공 크로마키 영상을 올려줍니다. 크로마키 영상을 활성화하고 이펙트 메뉴에서 크로마키를 선택한 다음 경계값을 조정하여 축구공을 깔끔하게 다듬어줍니다. 축구공 영상을 클릭하여 활성화시킨 후 프로젝트 패널 이펙트 메뉴의 변환을 누른 다음 변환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표시기를 영상의 끝에서 조금 앞에 놓고 키프레임을 생성한 후 크기를 50으로 지정합니다. 맨 앞에 키프레임은 0으로 입력해서 보이지 않게 합니다. Bounding을 3번 하니 총 6번의 구간 변화가 생기니까 6개의 구간으로 나눠서 키프레임을 생성합니다. 나중에 키프레임 표시기를 움직여서 조정 가능하니까 대충 분할해도 됩니다. 영상의 맨 끝에 키프레임을 추가하고 축구공 크기를 크게 합니다. 단시간에 급격히 커지는 효과를 만드는 겁니다. 시작 프레임 크기는 0으로 하고 다음 6개는 모니터를 봐가면서 점점 커지게 조정합니다. 크기 조정을 완료하였으면 바운스 높이와 바닥면에 닿는 위치를 지정하는데 모니터를 보면서 가까이 올수록 진폭이 커지게 Y축을 조정합니다. 바운스가 너무 자연스럽지 못합니다. 꼭지점과 지면에서 시작하는 속도는 조금 천천히 움직이므로 모션 그래프를 적용하여 바꿔보겠습니다.
조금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이 영상에 효과음을 입히면 아까 보셨던 그런 영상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크로마키 활용 방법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다른 강의를 준비하여 돌아오겠습니다. 많은 구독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